안녕하세요, 포롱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바인더 정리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 바인더 정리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정리는 다 됐거니 생각했는데 모조지랑 이렇게 스티커들이 아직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중에서 오늘은 모조지들을 정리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모조지 등 정리하고 싶어서 다이소에서 이 와이드 파일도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혼자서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나중에 제가 어느 작가님 거였는지 기억을 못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기록용 겸 촬영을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생각 안 날 때마다 이 영상을 제가 틀어봐야 되겠죠. <laughs> 크기별로 좀 분류를 해서 올게요. 일단 작은 스티커들 중에서 브랜드별로 또 분류를 해봤거든요. 근데 솔직히 다는 기억이 안 나요. 이러니까 분류를 기록을 해놔야 돼요. 이제 브랜드별로 넣어볼게요. 이 바인더가 제가 가지고 있는 모조지 바인더 정리된 거거든요. 대부분 유르 작가님 거예요. 제가 유르 작가님 모조지를 구입하면서 모조지의 재미를 눈에 들여가지고 여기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조지 옆에 브랜드명이 있으면은 참 좋은데 없는 것도 있다 보니까 저는 기억력이 나빠서 이건 사용하면서 꺼내놓고 정리를 안 해놨었던 건가 봐요. 이제 뒤에는 제리. 이건 모조지는 아닌데 덤으로 갈게요. 얘네들도 제리였군요. 끝인 줄 알았지. 이거랑 이거랑 놓고 뒤에는 과일들. 와, 이렇게 정리를 한 번씩 할 때마다 왜 이렇게 귀엽고 예쁜 걸 쌓아두고 안 쓰는 거지 라는 생각이랑 죄책감이 들어요. 귀여운 제품들한테 미안해 소리. 사용해주길 원할 낀데. 이건 딸기고 이건 수박이죠. 블루베리. 딱 맞아요. 여기는 그래서 유르랑 제리, 모조지들 들어있고요. 요 사각에 요 모야팩토리부터 넣어보겠습니다.
이걸 정리하고 싶어서 이 바인더 자체는 산지가 좀 됐거든요. 근데 계속 미루다가 이제야 하네요. 모조지가 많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정리 안 된 모조지만 <laughs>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. 나름 여유롭게 산다고 요 속지를 두 개를 샀거든요. 근데 부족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모야팩토리는 정리가 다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아까 뺐던 요 꿈다락 모조지 스티커들을 여기다가 넣어둘게요. 꿈다락 모조지도 저 넣었고요. 딩굴댕굴. 해서 딩굴댕굴도 완료했습니다. 아까 열심히 빼둔 으나네작업실. 이렇게 맞게 들어갔고요. 앵이네 하우스. 두 종류씩 넣어둘게요. 핑루 제품입니다. 그리고 루마니뇽, 그 다음엔 해피오렌지월드, 또또프렌즈, 이거는 코카콜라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안 들어갈 것 같단 말이죠. 생각보다 들어가는 것 같지가 않네요. 이건 확실히 안 들어가는데. 들어가네요. 들어가. 이거는 몽진아트 모조지인데 잘라서 넣어버릴까요? 이제 제일 많이 남은 게 뚜뚜상점 거예요. 라라를 하나씩 따로 둘 순 없으니. 이거는 루시. 이것도 코카콜라더라고요. 제가 이거 기억이 안 나서 찾아보니까 구입해 가서 구입한 제품의 덤이었습니다. 이렇게 같이 넣어둘게요. 기록해 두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얼비나 이거는 룩미 작가님 덤으로 받은 덕매인데 그냥 같이 넣어둘게요. 이거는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. 그리고 이건 두콤마디. 그 다음엔 이렇게 큰 덤 모조지들이 있거든요. 이거는 두 포켓에 넣어볼게요. 이 두 포켓은 바인더 살 때 같이 들어가졌던 거예요. 들어가겠죠? 다이소 건데 다이소 거가 안 들어가요. 이런 뜯었어. 네, 이건 들어가네요. 이거는 통으로 넣어야 되겠는데. 위니빌리지. 이것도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나요. 모조지 랜덤 박스로 받았던 건가? 혹시 이거 어디 건지 알고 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어떤 건 3개고 어떤 건 우선은 두 가지 박스 중 한 가지 박스는 비웠어요. 큰 모조지를 다시 넣어둘게요. 이건 덤 모조지들 덤 박스에 넣어둘게요. 이제 또 두 번째 바구니에 있던 거 분류해왔거든요. 이것도 이제 넣어볼게요. 다이소 모조지들입니다. 크기가 막 딩굴댕굴. 이거는 데코보코 여기는 코코빌리지입니다. 단추네 재봉소입니다. 이렇게 바인더 정리를 다 해봤거든요. 딱 맞게 들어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럼 모조지 바인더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.